안녕하세요, 여러분. 우리 어, 하나님 한 번도 나를 실망시킨 적 없으시고 같이 찬양하면서 오늘 말씀 묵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한 번도 나를 실망시킨 적 없으시고 언제나 공평과 은혜로 나를 지키셨네. 오 신실하신 주, 오 신실하신 주, 내 너를 떠나지도 않으리라. 내 너를 버리지도 않으리라. 약속하셨던 주님, 그 약속을 지키사 이후로도 영원토록 나를 지키시리라 확신하네. 지나온 모든 세월들 돌아보아도 그 어느 것 하나 주의 손길 안 미친 것 전혀 없네. 오 신실하신 주, 오 신실하신 주, 내 너를 떠나지도 않으리라. 내 너를 버리지도 않으리라. 약속하셨던 주님, 그 약속을 지키사 이후로도 영원토록 나를 지키시리라 확신하네. 이후로도 영원토록 나를 지키시리라 확신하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하나님, 오늘도 좋은 아침을 허락하여 주시고 또 이 시간을 통하여 하나님의 말씀 앞에 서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을 배움는 귀한 시간 될 수 있도록 주의 성령께서 도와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자, 우리 오늘 말씀 같이 보도록 할까요? 어, 오늘은 시편 백육 편부터 백십팔 편까지죠. 어, 프린트물에 그 오타가 좀 생긴 것 같은데요. 시편 백육 편부터 백십팔 편까지 어, 우리가 읽을 본문이 되겠습니다. 그 중에 어, 제가 시편 백팔 편 일 절부터 오 절까지를 준비를 해봤어요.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시편 백팔 편 일 절부터 오 절이에요. 하나님이여, 내 마음을 정하여 싸우니 내가 노래하며 내 심령으로 찬양하리로다. 비파야 수금아 깰지어다. 내가 새벽을 깨우리로다. 여호와여, 내가 만민 중에서 주께 감사하고 열방 중에서 주를 찬양하오리니 대저 주의 인자하심이 하늘 위에 광대하시며 주의 진실은 궁창에 미치나이다. 하나님이여, 주는 하늘 위에 높이 들리시며 주의 영광이 온 세계 위에 높이시기를 원하나이다. 아멘. 자, 이 시편 백팔 편은 다윗이 하나님께 올리는 찬송의 시임과 동시에 그가 드렸던 기도문에 해당이 되어집니다. 그래서 이 아침에는 기도의 목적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보면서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음, 기도의 목적을 오해하고 있는 성도들이 의외로 많습니다. 그 오해라고 하는 건 이 기도를 단순히 하나님께 무언가를 구하는 것으로만 생각하는 것이 오해다라는 것이죠. 물론 기도의 목적 가운데에는 음, 하나님께 무엇을 구하는 거 굉장히 중요한 부분에 속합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기도의 많은 부분이 하나님께 구하는 것으로 되어져 있고 성경에서도 기도로서 하나님께 구하라고 그러면 주실 것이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기 때문에 기도의 목적은 분명 하나님께 구함을 위하여서 하는 것에 또 있지요. 그러나 그렇다고 해서 구하는 게 기도의 가장 중요한 목적은 아닙니다. 그러면 보다 중요한 기도의 목적은 무엇이냐? 먼저는 하나님과의 사귐의 목적이 있어요. 하나님 앞에 나와서 하나님의 얼굴을 바라보며 하나님과 교제하는 것이 사실은 기도이죠. 자녀가 아버지 앞에 나와서 이런저런 대화를 하면서 나와 한 아버지와 서로의 사귐을 갖고 서로 교제를 나누는 것, 언어로서, 대화로서 서로의 생각과 마음을 털어놓고 서로 교류를 하는 것, 바로 그런 것과 같은 이치라는 것이죠. 우리는 가정에서 자녀가 하루 종일 아버지하고 한마디의 말도 하지 않고 지내는 경우는 상상할 수 없습니다. 뭐 등록금을 내야 되든지 뭐 용돈이 필요할 때든지 그때만 아버지한테 나와가지고 아빠 돈 주세요 라고 말하고 그 다음에는 아무 말도 없이 지낸다라고 한다면 이거는 결코 좋은 관계라고 볼 수는 없죠. 정상적인 아버지와 자녀들 사이에서의 관계라고 한다면 꼭 무슨 요구가 있어서가 아니라 아버지한테 그날에 있었던 일도 이야기하고 자기가 걱정하고 또 자기가 근심하는 게 무엇인지, 뭐 인생에 있어서 어떤 그 궁금증이라든지 뭐 해결하지 못하는 어려운 문제들이라든지 이러한 것들을 가지고 나가서 아빠 이거는 어떻게 돼요? 저렇게 돼요? 뭐 하면서 물어볼 수도 있고 서로 대화 나눌 수도 있는 것이잖아요. 그러니까 기도라고 하는 건 이렇게 아버지하고 자녀 사이에서의 자연스러운 대화고 또 그 대화를 통한 사귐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 하나님과의 만남은 우리를 하나님과 더 친밀하게 하고 하나님과의 더 깊은 교제 가운데로 인도하게 하는 것이죠. 하나님과의 교제, 그게 바로 기도의 가장 중요한 목적입니다. 따라서 기도할 때에 그날 혹은 우리가 가지고 있는 걱정과 근심의 여러 많은 일들을 하나님 앞에 아뢰고 또 그러한 것들을 통하여서 우리의 감정과 우리의 생각을 하나님께 드림으로 어, 교류를 하고 또 그것을 통하여 교제하는 것, 그것이 바로 기도의 목적이라는 것이죠. 다음으로 기도의 두 번째 목적은 죄의 고백과 용서에 있습니다. 우리가 처음 예수를 믿을 때에 우리는 우리의 죄를 고백하고 그 죄를 용서받았죠. 그러나 우리들은 지금 또다시 범죄하며 살아갑니다. 우리는 매우 연약하고 또 어, 무지하기 때문에 우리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죄에 끌려 넘어지는 경우가 허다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우리의 살아가는 동안 우리가 그날그날 행하는 여러 많은 죄들로 인하여서 회개하는 삶을 살아가지 않을 수가 없는 것이죠. 물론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와서 우리의 죄를 고백하는 일은 부끄러운 일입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대부분 같은 죄를 반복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이죠. 그러나 하나님께 나의 연약함과 또 나의 죄됨을 자백하는 일을 어, 기도를 통하여서 하고 그것을 통하여서 용서받는 그러한 우리의 삶이 되어져야 되겠습니다. 요한일서 일 장 구 절에 보면 만일 우리가 우리의 죄를 자백하면 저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의 죄를 사하시며 모든 불의에서 우리를 깨끗게 하실 것이요 라고 하나님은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죄를 자백할 때에 용서해 주신다라고 약속을 하고 계시고 죄를 용서받기를 구하는 그 가장 방법적인 것이 바로 기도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기도의 가장 중요한 목적은 그날에 있었던 우리의 잘못, 우리의 죄악들 하나님 앞에 구하고 또 그 기도의 어, 기도로서 어, 죄를 고백함으로 인하여서 하나님 앞에 용서받는 것, 이것이 기도가 가지고 있는 중요한 목적이라고 할 수가 있겠어요. 어, 그 다음 기도의 세 번째 목적은 거룩한 삶에 대한 의지와 또 능력을 얻는 데 있습니다. 우리가 사는 세상은 물질만능주의 세상이죠. 열심히 돈 벌어서 세상의 모든 걸 즐기라고 사람들을 유혹하고 성도들을 유혹합니다. 그러면서 야, 네가 행복하지 못한 건 최고급 승용차가 없기 때문이야. 뭐 행복하려면 돈을 많이 벌어야 돼 하면서 물질에 대한 갈증을 유발하고 물질에 집착하도록 만드는 게 세상이고 사단 마귀의 공략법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와서 기도하지 않으면 우리는 자꾸 물질주의에 우리의 생각과 마음이 빼앗기게 되어져 있어요. 그러나 우리가 기도할 때에 비로소 정신을 차리게 되고 이러한 영적인 잠에서 깨어나게 됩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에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게 아니라 라고 하는 그 예수님의 말씀이 생각나게 되고 우리가 먼저 구할 것은 하나님의 나라고 하나님의 영광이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는 떠올릴 수가 있게 되어지는 것이죠. 무엇으로요? 기도를 통해서요. 또 뿐만 아닙니다. 어, 우리가 기도할 때에 거룩한 삶을 살 수 있는 능력도 얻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세상을 거슬러 살아갈 수 있는 용기와 결단을 소유할 수가 있게 되어지는 것이죠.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니 라고 하시는 그 말씀처럼 기도를 통하여 하나님을 바라보고 그 하나님께로 나아가는 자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새로운 힘을 얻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기도를 통하여서 하나님과 친밀히 교제를 나누고 또 우리의 죄를 고백하며 용서함을 받고 또 하나님이 주시는 거룩한 힘과 능력을 소유하여서 이 땅을 넉넉하게 승리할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하나님, 오늘 기도의 목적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기도를 통하여서 하나님께로 더 가까이 나아가게 하시고 또 기도를 통하여 우리의 죄를 용서받게 하시며 또 기도를 통하여 거룩하게 살아갈 힘과 능력을 얻는 우리 모두가 되도록 도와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 하루도 좋은 하루 되십시오. 내일 또 찾아뵙도록 할게요. 샬롬.